네, 강프로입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가 오늘 10% 정도 강세를 보이는데 자람테크놀로지로 제가 여기 3월 달에, 그쵸, 첫 번째 강세를 보이고 상한가를 두 번, 그쵸, 이렇게 갔을 때 제가 충분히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난 경험이 있던 그런 종목입니다. 여기 74% 수익률이 찍혀 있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내일부터는 자람테크놀로지의 타점을 잡을 거예요. 그런 부분을 제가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어떤 식으로 풀어나갈 건지 일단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이런 류의 종목들 있죠? 급등락하는 종목들, 이런 류의 종목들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다른 종목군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먼저 수익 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건 그것 때문에 그래요. 주식 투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고 종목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는데 인증을 하지 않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자랑이라기보다 어느 정도의 뭐 조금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 양해를 먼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단 자람테크놀로지는 AI 반도체 섹터에 포함되어 있고요. 뉴로모픽 관련돼 있는 종목을 따져보면 네페스 아크가 있습니다. 그쵸? 자, 네페스 아크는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3월 12일까지는 거의 뭐 비슷하게, 그쵸? 3월 한 중순 정도까지는 비슷하게 갔는데 네페스 아크가 상대적으로, 그쵸, 자람테크놀로지보다는 더 강한 움직임을 사전에 먼저 보여줬죠. 근데 여기는 AI 반도체 쪽하고 한 단계가 조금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범위가 굉장히 넓게 작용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요겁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 그러면 올라가는 종목군들 중에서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서 올라가는 종목군들은 없을 가능성이 거의 90% 이상입니다. 물론 실적을 앞세워서 가는 종목들도 있죠. 근데 그런 종목군들도 과거 실적에 비해서 보면 나빠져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일 것이다. 왜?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미래 가치를 반영하지 않았다면 자람테크놀로지가 지금 실적이 적자 구간에 있을까요? 그렇죠. 23년도에 실적이 적자입니다. 보세요. 24년도 어떻습니까? 90억, 영업이익이 90억 예상한다. 그렇죠. 예상, 아직 확정치가 아니에요. 24년도 12월, 24년도에 결산 실적을 90억 이익이 예상한다. 그렇죠. 안 좋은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22년과 21년도에는 실적이 좋았어요. 물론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구간에 대한 부분을 뭐 약간 조금 그 뻥튀기를 시켜놓고 그런 부분이 있겠죠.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실적이 안 좋아진 것은 팩트다. 근데 주가는 폭등하고 있다. 왜 그럴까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니까. 그러면 네패스아크나 뭐 자람테크놀로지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이렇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이닉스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하이닉스. 자, 내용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7조 7천억의 적자를 23년도에 봤습니다. 자, 보세요. 135조짜리 기업입니다. 거대 기업이죠. 그리고 주가는 어떻습니까? 상승을 시작했었을 때의 가격대를 보면 7만 원 정도, 7에서 8만 원 정도부터 시작해서 지금 19만 원, 20만 원 근처에 와 있으니까 실적이 나빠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올랐다. 주가는 뭐다? 그러면 가격이 먼저 뜬다. 호재를 보지 마세요. 호재를 찾으려고 어떤 정보를 찾으려고 다니지 마세요. 내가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시세가 나오는 원리가 있다는 거고, 시세가 나오는 원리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주식시장은 이 특성을 따라서 갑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대부분 90% 이상의 종목들은요, 무조건 실적이 안 좋아요. 실적이. 그래서 실적이 좋은 놈을 찾아다니고 또는 실적이 좋아진 놈을 찾아다니잖아요. 이러면 진짜 내가 매매하는 게 정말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실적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했을 때, 그쵸? 내 계좌는 이렇게 바뀔 겁니다. 보세요. 91%. 실제 제 계좌 번호고요. 5108-2229 1월 1일부터 4월 3일까지 3개월 정도 기간 동안 24년도입니다. 3개월 기간 동안 내 계좌 수익률은 91%입니다. 두 배 가깝죠. 이것도 고가에서 빠진 거예요. 최근에 시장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근데 매매하다 보면 손절하는 구간도 있고 물려야 되는 구간도 있고 있습니다. 그 모든 걸 다 피해갈 수는 없죠. 하지만 내가 주도주군에서 포함되어 있고 매매를 했을 때 시장이 빠질 때 조정을 받고 거기서 계속해서 강한 종목 쪽으로 옮겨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키워갈 수 있다. 그리고 이건 계좌 수익입니다. 운 좋게 한두 종목 잡은 걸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뭐예요? 손실 부분이 포함되어 있다. 자, 그래서 종목군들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HLB 제약 있죠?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돌파 구간에 공략했죠? 어때요? 19%, 24%. 매매한 구간 보면 2주를 넘기지 않는다. 2주 안에 내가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가야 된다. 그러려면 타점이 중요하다. 왜? 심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쵸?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을 이렇게 다 공개를 합니다. 오늘 시장 안 좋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VT, 가비아 장중에 급등합니다. VT 한번 볼게요. VT 오늘 8% 정도의 강세 구간에 있고요. 그리고 제가 시가부터 공략한 결과 오늘도 충분한 수익 구간에 있다. 보세요. 시가 공략이 됐죠? 그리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또 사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강세 나오죠. 시장보다 강하다. 오전까지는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코스닥이 한 2% 정도 내리는 시장이 나왔었는데 그런 부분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어떻게 됐다? 올라갔다. 시가는 약하지. 미증시도 안 좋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이런 상황이 어디서 나온다는 거예요? 신고가 돌파 구간에서 나온다. 그리고 신고가 돌파 구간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다. 그렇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종목들 보더라도, 그렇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75% 며칠 걸려요? 3일. 이거는 어느 정도의 운이 따라온 거죠. 하지만 강세를 보이는 구조적인 내용 자체는 똑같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가격이나 그런 부분 있죠. 정말 이해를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 와서 배우시면 되고, 주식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 와서 배워요. 모르면 배우고요. 그리고 다 무료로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 자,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류의 종목을 매매하는지는 다 이야기를 드렸죠. 그러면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뭐 다른 종목을 뭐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HLB나 그런 종목을 보고 하더라도 뭐 18%, 13% 다 3월달 3월 말까지 진행됐었던 내용이고, 뭐 DI나 그런 종목들 있죠. DI 오늘 급등세가 나오는데 돌파하고 나서 제가 또 매수하잖아요. 근데 오늘 또 올라가요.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 그리고 3월 초에 보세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22%, 18%. 그쵸? 이런 종류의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식시장은 정말 힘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진짜 뭐 정말 모르겠으면 와서 배우세요. 진짜 배우는 게 중요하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주식시장은 이렇게 싸게 사면 어려워집니다. 보유기간을 낮추는 게 정말 가장 좋은 매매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돌파 구간에서 무조건 공략을 해야 된다. 이 부분이 핵심 사항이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자람 테크놀로지를 보면 이제 명확하죠. 제가 왜 공략을 하려고 하는지. 돌파 구간이니까. 돌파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내일부터 타점에 대한 부분을 잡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셨겠지만 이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시장가 매수 8시 51분, 다 장 시작 전에 공개가 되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종목이 정해져 있기 때문이에요. 시장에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은 한계가 있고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해져 있는 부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이 뭘까요? 정해져 있다. 그렇죠? 정해져 있다는 건 이렇게 보셔야 돼요. 가격이 먼저 반영하죠. 이게 원리라 그랬죠. 그렇죠? 앞으로 좋을 부분을. 그러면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건 올라갔을 때 앞으로 좋을 만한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자람 테크놀로지가 급등하잖아요. 그렇죠? 앞으로 좋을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좋아질 때까지 보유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걸 조금만 우리가 풀어서 해석을 한번 해보면, 자 보세요. 올라간다. 그렇죠? 그럼 누군가 사고 있다. 그럼 돈이 들어오고 있다. 돈이 들어오는데 올라오고 있다는 건 누군가 산다는 거고, 그런 부분이 유지가 되었을 때는 불특정 다수의 선택이 앞에 좋을 부분을 보고 있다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면 그것 자체만으로도 증명이 된 건데, 시세가 먼저 나오면 실적보다는 가격이 항상 비싸진 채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실적은 10km 속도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주가는 이렇게 가버리니까. 그렇죠? 이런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매매를 하려면 당연히 타점이 중요하죠. 그리고 좋아지기 전에, 완벽하게 좋아지기 전에 우리가 팔고 나와야죠. 왜? 내려가는 것도 선반영 될 테니까. 그렇죠? 그래서 타점이 중요한 겁니다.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 원리의 디테일한 부분은, 즉 돈을 버는 디테일한 부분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 타점이 중요하다. 근데 그 타점은 가격이고 가격은 움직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소통방에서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실시간 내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 자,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자람테크놀로지는 돌파가 나왔다. 그렇다는 건 돈이 들어왔다는 거다. 근데 주가가 올라갔다. 그럼 뭐예요? 매물을 받아 먹었다. 뭐 조정, 뭐 시장에 대한 영향도 있겠지만 시장에 대한 것보다 중요한 게 뭐예요? 돈이 들어와서 그런 시장에 대한 부분을 이기고 계속해서 매물을 받아 먹고 있다. 그러면 반도체 관련된 모멘텀은 계속 된다는 겁니다. 이걸로 끝이에요. 더 이상 무언가 뭐 내용을 뭐 만들어서 내고 뭐 짜내서 내고 그럴 게 없어요. 그쵸? 왜? 누구한테나 돈은 소중한데 누가 이 올라가는 주식에다 막 뭐 그렇습니다. 뭐 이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얘기를 드리는데 어쨌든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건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먼저 올라가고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앞으로 좋아진다는 내용에 대한 증거가 된다. 근데 무작정 올라간다고 매수하면 안 되겠죠. 우리는 한 가지 공략 지점이 있다. 그게 신고가 돌파 구간. 신고가 돌파 구간을 정확히 공략하고 타점을 잡고 2주 안에 내가 털 수 있는 가격대를 잡아낼 수 있었을 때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 계좌 수익처럼, 그쵸? 3개월 정도 동안 한 2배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고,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개를 하고 있다. 자, 그러면 지금 상황에 대입해보면 지금 강한 신고가 종목이 뭐가 된다는 겁니까? 4월달, 5월달에 주도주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시장의 조정 구간일 때 그런 종목군들을 추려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런 종목군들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해서 어떻게 매매를 이어갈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